지금 벨루스란에 혹시 시공 있나?
벨로 벨로 귀환해볼까?
응. 응, 한번 귀환해봐. 어, 쟁도 하고 약간 그 나중에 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그 살성 파티로다가 제가 한번 살짝 해보고. 오살
바카시공 있네, 바카시공.
어서 오세요.
박하시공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러면.
바로 앞에 있다.
벨루스란 서리 쪽에서 한번 접선해요.
뒤에 있구나.
극양님 혹시 지금 쉬실 건가요?
부장님이 장교던데요?
뭐
아, 장교세요?
네네.
왜요? 뭐 하, 하실 거 있으세요?
아, 할게 그냥 뭐 그냥 인텔리카 살짝 넘어갔다 올려는데 장교시면은
어, 같이 가요. 상관없어요. 그건.
그래요? 그럼 서리로 한번 오세요. 저희 이거 좀 늦게 신청해서요.
네네.
네, 그래가지고 좀 한번 그 살성 사실 사실 죽을 자신은 없긴 해요. 저희가 오인 쟁 오인 살성이기 때문에 저는 극약을 끼고, 아, 저희 분노의 눈을 끼고 왔어요.
긍장 홍수빈님 추천 너무 좋.
어, 저는,
분눈으로 그냥 살극 분노 암, 분눈 암습으로다가.
어, 저 여기다 한번 피스크 받고 저도 붙는 좀 끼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가시죠.
팬이 머리 위에 지금
오케이. 저희 작전은요. 어쨌든 아시다시피 저희 그 미끼 하나 플러스 미끼 하나에다가 그냥 나머지 그냥 다 죽여버린 징 점사로다가.
아길라스 캔시님 추천 너무 좋.
네.
미끼 하나 호버.
음, 호호 지금 몇 급이야? 일 급 오버. 와, 대박이다. 그냥 그 미끼 그 자체거든요. 분, 아, 악세 혹시 다 뭐 확인하시고요. 인전 다녀오신 분들.
좋겠다. 나는 나가기.
여기서 아, 여기서 은신하고 여기 아닌가? 여기 여기 어, 여긴가? 여기지. 오케이. 여기로 오시고요.
저희 꼬리.
여기 일단 저희 그 앞에 한번 제가 정찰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삼 급! 뭐야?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하나, 둘, 셋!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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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오케이!
확 물어본 것이요.
오케이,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뒤로 오세요.
손 뛰다는 거 봐.
<laughs> 뒤로 오세요, 뒤로. <laughs> 오케이. 분노는 안 키긴 했는데, 오케이, 일단 오세요. 다시. 은신.
호버 빼고 포인트 하다가 사라져.
급보 되시는 분 계세요? 급보?
어, 저 그 목, 계속 그 목소리요.
아, 저도 쿨.
네, 쿨요.
<laughs> 와요. 지금 일 급 호흡 보고 지금 난리 났었거든, 지금. 저 사람의 입장에서 봤으면 정말 깜짝 놀랐을 거야. 정찰 갔다 올게요. 칼동님이 정찰 한번 갔다 오세요. 칼동님. 음, 여기서 은신쿨 좀 채우고 우리는. 아, 잡, 아씨. 잡을까? 잡자.
막 하는 거 봐.
<laughs>
오토가 때리는 것 같아.
오케이.
오, 앞에 한 파티 있어요.
어, 깜짝. 한 파티 있어요?
예, 예, 예. 제가 지금 찍을까요?
자, 어, 네네. 그, 칼동님 파티 좀 드시고. 지금 좀 찍어보세요.
아,
다 일로 오세요. 일단 다 은신쿨 채우세요. 은신쿨.
다섯 마리 있어요. 다섯 마리.
오케이.
오, 야, 야.
자, 일, 일 번 간파 켰어, 근데. 자, 뒤로.
일 번.
간파야. 얼마나 무서울까. <laughs> 자, 일 번 조질게요, 일 번.
네.
아니다. 일 번. 일 번 주죠. 오케이. 일 번 저 앉았어?
검성 직해.
오케이. 자, 삼 번.
검성 직해. 서인님 타게.
오!
들어온다, 서인님.
일단 이거 연막 좀, 연막 좀.
연막 탔어요?
네.
연막 쳤어요.
오케이. 천천히 죽여, 그냥 다.
제 타겟 직해. 검성.
삼 번.
일로 와.
타겟.
삼 번 뺐어요.
삼 번 죽여, 삼 번. 오케이, 삼 번.
네.
죽여. 그리고 여기, 여기. 뚝배기, 뚝배기. 연막이야. 또 연막. 어, 하나 더. <laughs> 우후후후.
야, 캐리어도.
오케이, 좋아요.
<laughs>
좋아요. 자, 아, 오, 까야궁 오 급.
앞에 오급.
오, 뭐야?
여기 사고.
일 번 가자. 이 번 수. 오케이, 죽여.
아, 이거 다.
<laughs>
<laughs> 어서 오세요.
어허, 좋아요. 자, 이쪽으로.
스톤의
자, 자, 모이세요, 모이세요.
어.
은신합시다.
뒤쪽으로.
우리는 은신 없이는 어딨어요?
공성 하나 있어요, 공성.
까야궁 있잖아, 까야궁.
앞으로 그 도망갔어요. 까야고.
음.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은신 다 되시, 되시면은 그 말로 저 은신했어요 다 알려주세요. 은신 안 되신 분 계시면 은신 확인.
은신 확인.
네, 됐어요?
오케이.
확인요.
다 확인. 오케이. 갑시다. 그림자 보행이랑 은신이 그냥 구별 안 할게요. 그냥 같이 똑같은 걸로. 어, 앞에 까야궁 있어요. 까야궁. 간파로 다 보고 있어 우리 지금.
<laughs>
<laughs> 얼마나 그 사람.
간파 오 초.
오케이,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이쪽 저거 쭉 가, 쭉 가. 호버, 호버 쭉 가, 호버 쭉 가면 돼. 얘야, 얘야.
목표를 포착했다.
하나, 둘, 셋. 허하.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laughs> 예, 예, 잡아. 보며, 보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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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죠. 넘어가지 마, 넘어가죠. 넘어가지 마세요. 넘어가지 마세요.
어, 들어왔다.
그냥님.
석양님 들어왔어요?
어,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뒤로. 저희의 컨셉이 저 삼단이 많이 들키면 안 돼요. 최소한으로 들켜야 되기 때문에.
야, 그 방금 검성님 <laughs> 나보고 들어오는데.
어, 검성이 호버 받아보고 들어오는데. 어, 까야공 있고. 자, 자, 저, 저 따라서 한번 살성분도 오셔보세요. 호버 빼고. 이 사람 오 번. 하나, 둘, 셋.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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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쭉 빼, 쭉 빼, 쭉 빼. <laughs> 다시 도망가. 저희의 컨셉은 치고 빠지기. 다 죽인다는 컨셉 아닙니다. 치고 빠지기가 잘 되는. <laughs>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이게. 그리고 이제 살성 은신 풀릴 것 같으면 다 뒤로 오세요. 자, 다시 다시 뒤에 있다가 자, 다시 그 은신 다시 그 할게요, 은신. 저는 그보.
은신 십 초.
네, 은신하고 하고 이쪽으로 모이세요. 은신하고 나서 앞쪽으로.
애타게 그보.
아, 그보도 있고 지금. 자, 그보 오는데 그보 오거든요?
네.
확인이요.
간파?
은신했다.
잠깐만. 아, 이거 좀.
바로 앞에 있어요. 이거 찍을, 찍을게요, 이거.
네네, 가자.
대상이 없습니다.
<laughs> 어디 그냥 어딜 와. 다시. 아, 그보 틀렸다. 또 은신할게요 저는. 맞아, 우리 키스크 안 박았지 근데.
네, 안 박았어요.
우리 키스크 우리 다운데 우리 저번에 박아둔 데로 갈 거예요. 일로 일로 오세요. 저희 도너츠로 활강. 도너츠 위로. 그 바람 쭉 뜨셔야 돼 그냥 쭉.
어, 왜 나 가라앉아.
아, 안 뜬다.
안 돼요?
안 뜬다, 안 떠, 안 떠.
아.
어,
아, 뭐야, 몇 명 내려온 거야.
다시 올라가죠. 아.
어, 다시 오세요. 그래도 키스크 하나 박아놓을게 내가. 약간 그게 언제 한번 잘못하면 그러, 그렇게 하더라고. 음, 키스 먼저 박아. 그냥 우리 셋이서 막고 있을게. 일 번, 이 번, 삼. 다 지금 알고 있는 사람들이 그래 얘네. 근데 아, 아는데도 죽여야 되는데.
쪼진 간파.
네? 음. 일 번, 일, 이쪽 와보세요. 이쪽 와보세요. 가, 가, 저한테. 일 급 줄게, 일 급.
간파 있어요.
빠베이님 추천 너무 좋고.
네. 저 기습자 쓸게요. 일 번, 일 번. 아, 씨, 일 번 내려, 내려간다. 일 번 따라 내려갈게요. 하나.
천 연막 쓸게요.
네. 저, 자, 가자.
일 번 컷.
어, 이 번.
이 번 때리는 중.
오케이. 삼 번.
컷.
공격할 수 없습니다.
삼 번.
나루토.
오케이. 자, 올라갈게요. <laughs> 우리에게 무서울 두려움은 없습니다, 저희.
어.
또 안 떴어?
이거 아리엘을 무시하는데?
자, 일단 등록했어요.
어, 사 급, 사 급 하나 있어. 이쪽으로 와보세요. 다 되면.
네.
자판기, 자판기룡. 자, 분눈. 갈게요. 하나, 둘, 셋.
거리가 너무 멉니다.
우후! 됐어. 빠지고.
살 좀 빼세요.
오케이. 쭉쭉. 다 은신하시고 오세요. 은신하시고. 은신하시면 제자리로. 여기 이 자리로. 자, 뒤로, 뒤로. 와, 호범님이 계셔야 되는데, 빨리. 빨리 의리가 있어야 돼, 여기.
가는 중.
의리가 있어야 낚시를 하지.
오케이, 오케이.
투진님.
뒤로, 뒤로, 뒤로 빠져, 뒤로 빠져봐. 지금 여기 휘말리지 마, 일단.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우리 컨셉이 안 맞기 때문에. 이거 다대다 싸우면 우리 특성, 특성에 안 맞아요. 자, Z, Z. 일로 오세요, 일로. 자, Z 갈 거예요. 명석 키고. 하나. 좀 멀다, 근데 우리.
Z? 오케이.
됐어, 가자.
아이고, 육, 육 번. <laughs> 오케이. <laughs> 저 안에 숨어있거든요, 지금 사급병.
음, 저기
얘 정령이야, 얘 정령이야. 사 번, 사 번 정령.
내타게.
어, 호버만 보이니까 지금 일단은. 가자. 아, 사 번 갈게요.
정령, 정령. 예.
빠져, 이리 빠져, 빠져. 쭉 빠져. <laughs> 어, 저희 컨셉은 들어가서 다 죽인다는 마인드가 아니라 찌빠. 어, 치고 빠지기. 자, 다 은신하시면 제자리로. 은신하시면 이 자리.
미니호두
아니, 미니호두님
못 일어나시는데?
어떤가요?
아니 아니 아니.
계셨습니다.
사 번.
오케이. <laughs> 지금 약간 충격을 먹어가지고.
어, 뭐지? 이러면서 이제.
자, 사, 사급병 서버 옵니다. 서버 and moving. 무명 지금 오고 있어요. 일로 hover 보고. 자, 무명 갑니다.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뒤로 쭉, 뒤로 쭉. hover 쭉 뒤로 와. 오케이. 분눈 하나, 둘, 셋. 이 번. <laughs> 죽여, 죽여. 따라 뛰어내려. <laughs> 일로 오세요.
엄청 당황했어.
<laughs> 와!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오케이, 됐어. 아!
어, 잡혔다.
아, 개꿀잼이었는데. 아, 좋아요. <laughs> 아, 이제
엄청이랑 수업 앞으로 그냥.
아, 어쨌든 가겠습니다. 저희 트레드.